아, 안녕하세요. 어, 미술만평 박정수입니다. 오늘은 미술계 전반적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총괄해보고자 합니다. 올 한 해가 마무리되었죠. 뭐 십이월 중순이 넘어가고 있으니까 내년 말로 해야 되겠고, 미술 행사라고 그러면 지금 코엑스에서 열린 서울아트쇼가 올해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왜 하게 되는가 하면요, 본격적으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미술 생태계의 변화가 여실히 증명되고 있습니다. 미술시장 구조가 변한다는 말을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것이에요. 그 주축에는 아트페어가 자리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어, 아시다시피 예전에 구십 년대 중반 후반까지만 하더라도 갤러리, 그냥 대형 갤러리, 중대형 갤러리가 미술시장을 주도했었습니다. 그 주도의 제일 첫 번째 큰 요인이 미술시장 정보를 독점하고 있었죠. 다른 말로 하면은 구매자에 대한 정보를 일부 갤러리들이 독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화랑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여건이 좀 쉬웠습니다. 그리고 이 신규 고객을 개발해서 그들의 정보를 독식하고 외부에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에 함께 사는 것보다는 오히려, 어, 요소 요소에서 화랑들이 적당히 적당히 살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는 시기였었죠. 그러다 보니까 팔십오 년 이후부터 화랑들이 급속히 늘기 시작해가지고 구십 년대 중반, 이천 년 초반에 되면은 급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근데 이런 문제들은요, 어, 역설적으로 이야기하게 되면은 요즘에는 구매자나 어떤 미술시장의 작품 가격에 대한 정보가 공유되고 있다라고 해서 분산되었다는 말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진짜로 정말이에요. 구십 년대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미술품 가격에 대한 정보는 일반인들이 알 수가 없었습니다. 작은 화랑들이 알 길이 없었죠. 뭐 그때 어, 잘 나가던 많은 분들이 있었죠. 뭐 김홍수도 잘 나갔었죠. 본보 김기창, 정경자, 뭐 박수근, 이중섭, 참 활성화됐었습니다. 그러다가 고미술, 팔십 년대 중후반이 되면 고미술들이 상당히 좀 많이 히트를 치게 되죠. 이런 문제의 발생은요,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러한 핵심의 중심에는 아트페어가 있다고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트페어 역사 짧게 말씀드릴게요. 처음, 그러니까 이게 화랑협회가 창설되고 나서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처음 화랑미술제, 화랑협회전이 열리죠. 그러다가 이 미술시장이 활성화되고 인터넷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구십 년 중후반이 되면서부터 이천십일 년경부터 화랑미술제가 활성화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점점 시장이 커지게 되죠. 그러다가 이천이 년도에 부산에서 키아프가 처음 실시가 됩니다. 본격적인 아트페어가 만들어지는 것이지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런 걸 그래요. 이 호텔 아트페어라는 게 있었죠. 호텔 아트페어 같은 경우에도 제일 처음엔 이게 구십사 년도, 천구백구십사 년도 미국 그래머시 국제 아트페어가 아마 호텔 아트페어 최초일 것 같습니다. 그게 나중에 아모리쇼로 발전하는 게 그럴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 처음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일 년도 어, 아시아 호텔 아트페어가 시작되면서부터 호텔 아트페어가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이러한 미술시장 구조 변화는 일반적인 것이 아니라 정보에 대한 독점력이 해체되면서부터 많은 화랑들이 급격하게 늘어나게 되고 아트페어 숫자가 늘어나게 되고 군소화랑들의 사는 게 더 팍팍하게 변질이 되고 변화됩니다. 정말 어렵죠? 대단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화랑들, 현재 중소형 화랑들은요, 아트페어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 정보, 고객 정보 다 공개되어져 있죠. 구매자들 정보 공개되어져 있죠. 기업에서 그림 사는 것도 뭐 이 세금이나 감면 혜택에 의해 가지고 세금을 다 끊고 있죠. 약간 계산서를 끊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모든 것들이 다 일반화되어 공개되면서 작은 화랑들이 살아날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구십 년대 중후반 이천 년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화랑이 임대 화랑과 이 기획 화랑과 상업 화랑 이렇게 세, 세 개로 구분되고 있긴 했었어요. 다시 말씀드리자면요. 대관을 전문으로 한 화랑, 그림 장사를 전문으로 한 화랑, 그러니까 이 불특정 다수에게, 그리고 조금 중대형 갤러리에서는 자기 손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기획 화랑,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되고 있었죠. 지금 다 모든 것들이 상업 화랑으로 통합됩니다만, 이러다가 보니까 아트페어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다시 말씀드리는 게요. 가격 정보, 고객 정보를 독점할 수가 없고 공개 다 되어버리니까 살아갈 길이 막연합니다. 정말로 소형 화랑들, 작은 화랑, 전시장은 있지만 전시장 규모가 작은 화랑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미술시장의 생태계가 변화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화랑들요, 어, 뭐, 아트페어에 집중을 하게 되면서 폭리를 취한다, 돈을 받으면서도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져간다 이야기를 하는데요.
화랑 하나 운영하는데 매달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이상 소요됩니다. 자기 건물에 있는 화랑들 있기는 합니다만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건물주라면은 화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임대료를 받고 살죠. 건물주가 되어버리죠. 근데 인사동에서 뭐 지방마다 좀 다르긴 합니다만 인사동에서 작은 규모의 갤러리를 운영하려고 해도 임대료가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 합니다. 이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임대료를 뽑기 위해서는 대관 안 됩니다. 대관 화랑 요즘 정말 힘듭니다. 대관이 잘 안 돼요. 어, 지자체에서 각 시도별로 문화진흥기금이 있기 때문에 그 돈으로 개인전이나 단체전이나 그룹전, 연구활동을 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임대한다는 것은 좀 쉽지가 않아요. 뭐 인사동 같은 경우에도 몇 군데 이 대관 전문 화랑이 있습니다만 거긴 넓죠. 넓고 집객 효과가 좀 나름 괜찮은 곳들만 대관이 된다는 것이죠. 대관이 안 되니까 뭘로 먹고 살아야 돼요? 인건비 써야죠. 직원 월급 줘야죠. 관리 유지관리 해야죠. 한, 아무리 못 잡아도 사백에서 오백만 원을 벌어들여야 되는데 그림을 팔는다는 건요, 한 달에 천만 원 팔기 어렵습니다. 아트페어 나간다고요? 그러니까 많은 화랑들이 매달 매 때마다 모든 아트페어에 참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 또한 생태계의 변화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미술시장의 생태계가 변한다는 것은요, 그림에 대한 구매자들의 변화도 같이 있다는 거죠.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이 코로나 팬데믹이 오면서부터 미술시장이 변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코인과 주식으로 돈을 번 수익을 낸 많은 젊은 사람들이 그 수익금에 대한 세금을 감면하거나 돈벌이에 대한 축적수단으로 미술품을 사용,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무한한 작품들이 판매가 되었었죠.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요. 그러다가 그것이 현재는 코인 시장과 주식시장이 좀 하락하면서 그 그림들의 resale이 어려워졌습니다. 미술품이 좋은 것은요, 정말로 자리 잡는 미술품이라고 resale이 되어야만 좋은 작품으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도 그러고 있죠. resale되는 작품들은 여전히 구매력이 높습니다. 반면에 resale될 가능성이 높은 그림들은 현재 호당 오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를 하죠. 뭐 사과 그림 같은 거 백만 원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은 resale에 대한 가능성이 그 수준이 높기 때문이죠. 일정 정도의 판매고 일정 정도의 외부 판매 수량이 있어서 그것이 미술시장에서 스스로 미술시장을 형성하게 될 때 resale이 시작이 되는 것을 일반적인 다 아는 사실들입니다.
급격한 생태계 변화를 말씀드리죠. 그것은 뭔가 하면요, 구매자가 변했습니다. 그럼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 다음에 저기 현, 두 번째로는요, 화랑이, 갤러리가 상당히 위축되어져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손님들이, 흔히 말하는 콜렉터들이 특정 화랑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모든 화랑들을 자기 마음대로 뜻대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되죠. 네 번째로는요, 기업에서 구매하는 구매력이 많이 높아졌습니다만, 기업과 이 경제적 여건이 있는 분들은 그림을 리셀되는 작품들만 삽니다. 그러니까 젊은 화가들, 새로운 신세대, 새로운 작품에 대한 구매력이 거의 떨어졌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요, 현재는 지자체에서 감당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금, 문예진흥기금 같은 미술 지원 사업에 대한 기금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이유가 뭔가 하면요, 이것도 생태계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만, 나 화가야 라고 큰 소리치고 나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의 기간이 경과해야 됩니다. 누차 말씀드립니다만, 그림을 샀을 때 죽을 때까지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의 작품을 사죠. 그림을 샀다가 그 작가, 그 화가들이 그림을 안 그리거나 직종을 바꾸거나 하는 경우가 아시다시피 이 일 년 단위로 치게 되면은 어, 총괄적으로 보게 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림을 그리지 않습니다. 예전에, 지금은 여건이 많이 바뀌었습니다만 예전에 한 칠, 팔 년 전만 하더라도 일 년에 오천칠백 명 정도가 미술 관련 학과의 졸업생들이었습니다. 십 년이면은 오만 명이죠. 예전에 더 많았었죠, 예전에는. 현재 우리나라의 미술시장이 삼십 년 가까이 되었으니까 이 배출 인구만 해도 얼마입니까? 한 일 년에 이 일 년에 오천 명만 잡아도요, 막 되게 많죠. 삼십 년이 됐으니까요. 한 십오만, 이십만 명 가까이 되지 않겠어요? 그 중에서 현재 뭐 각종 협회, 뭐 미술협회나 전원미술가협회나 뭐 다양한 모구의 신작전 이러한 여성미술단체 중복된 인원을 사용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칠만에서 팔만 명 정도가 현재 미술협회에 가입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에다가 최근에 다시 불고 시작한 건 이 자기 경력을 위해서 공모전의 쇠락이죠. 이 예전에는 국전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했지만 지금 현재는 이 공모전에 대한 효과가 여력이 인지도가 거의 밑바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모전이 많이 있는 것은요, 어, 생활미술인과 전문미술인의 관계에 있어서 경력을 쌓기 위한 수단으로서 공모전을 많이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술협회도 마찬가지고요. 네, 예술가로서의 가치가 어떻게 발현될 것인가에 대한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생태계 변화의 주축입니다. 말씀드렸죠. 첫 번째, 미술시장이 변하고 있고요. 갤러리가 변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기 이 인지도, 사회활동하는 예술관 관리, 예술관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째로는 누차 말씀드렸죠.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의한 환경의 변화가 하나의 주요 요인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뭐 이게 그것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도 자리 잡을 건 분명해요. 언젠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구십 년대 후반에 이천 년대 초에 처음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면서 인쇄소가 많이 바뀌었죠. 필름이 사라졌죠. 근데 슬라이드 필름이 사라졌죠. 그 다음에 저기 이 인쇄할 때 사식이라고 해가지고 글씨 타입 붙여가지고 찍어가지고 그 돼지 방한지라고 합니다. 모든 쪽에 붙여가지고 글씨 찍는 그런 집도 다 망했죠. 그 다음에 색 분해하는 집도 없어졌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그 당시에는 디지털 카메라가 많은 역할을 작용했었죠. 지금 그때는 안 하더라도 슬라이드 촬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지금 디지털 카메라를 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죠. 이 스마트폰 가지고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해상도가 워낙 높기 때문에 웬만한 인쇄 정도는 감당이 되죠. 모든 세상의 환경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술시장 구조 분명히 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그게 제일 큰 문제죠. 뭐 제가 좀 존경하셨던 교수님 한 분은, 야, 너는 유튜브 하는데 결론이 없어. 말은 잘하다 결론이 막 끝내잖아. 왜 그래? 라고 하니까 <laughs> 오늘은 또 결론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자주 내리긴 합니다만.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 뭐 지난 회차에서 서초로 말씀드렸었는데 예술가의 가치를 확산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잘 아시잖아요. 어, 우리 챗지피티나 제미나이가 논문도 써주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논문을 써주고 있고 발표문도 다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프까지 다 만들어내고 있죠. 여기에서 에이아이와 대등하게 비견해서 서류를 만들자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늘 따라가 다니는 인류학적인 세계사적인 어, 입장에서 사람이 했다라고 하는 그 흔적에 대한 것이 선명해야 한다는 거죠. 그 선명도가 더 강화될 것 같습니다. 그건 분명해요. 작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재현이나 뭐 예전에도 그랬었잖아요. 육십 년대만 하더라도 뭐 저기 이 카메라가 많이 나오고 영상이 나오면서부터 이 차 세계가 뜬다거나 재현예술 종말이라는 말이 얼마나 많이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도 재현 유지되고 있죠.
어떤 대상을 재현한다는 사람 손기술은요, 백 년 후에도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풍경화를 그릴 것이고, 누군가 정물화를 할 것이고, 누군가는 정림묘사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이 사회의 이 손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초적인 능력 배양이라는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구상을 해 구상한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그건 이 접근하는 방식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생태계 변화에 있어서의 이야기. 그러니까 사람 냄새를 어떻게 드러낼 것인가. 근데 그것은 에이아이가 구축한 이미지를 사람이 그것을 활용을 하는 건 이미 잘 알고 있잖아요. 활용해서 한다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다가 사람 냄새를 풍겨야죠. 어떻게 해요? 창작, 창의, 새로운 것. 뭐 이것은 뭐 백 년, 이백 년 전에도 예술가들이 고민했던 부분입니다. 그 고민이 한층 더 심오하게 간다라는 것이지요. 나 너 예술 왜 하는데라고 했을 때, 나 이렇게 해서 예술을 해라고 하는 자기 문답식에 대한 이야기는 분명히 가져야 합니다. 근데 그림 왜 그려? 어, 그러니까 그려. 행복하잖아. 나 잘하니까, 즐거우니까, 힐링이 돼. 이런 것 가지고는 예술품으로서의 가치에 대한 제대로 된 가치 판단이 힘들어진다는 것이죠. 대상이 선명해야. 근데 결론은 그거예요. 예술 작품이 다변화, 다양화되면서 그 작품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대상이 선명해야 합니다. 어디에 선명도를 집중할 것인가? 이 얘기는요, 갤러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갤러리에서는 어디를 대상으로 한 그림을 그리는 화가들을 가지고 있을 거야 라고 하는, 현재는 그것이 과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예전에도 그랬잖아요. 우리나라 팔십 년대 정치적인 것, 보수적인 것, 진보적인 것, 재벌적인 것, 가난한 자의 것, 뭐 다양한 분파가 있었잖아요. 지금 또 그러한 현상을 다시 한번 겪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쁜 그림을 수용하는 집단이 반드시 있고요. 열심히 그린 그림을 그냥 밀도감 있게 정말로 노동력을 강화해서 그린 그림을 수용하는 집단이 있고요. 아니면 기분으로 색채를 수용하는 집단이 있을 것이고요. 사회적, 정치적인 문제, 흔히 말하는 뭐 정치 종교에 관여하는 그림을 수용하는 집단 분명히 있고요. 종교를 수용하는 집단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그러한 특화된, 특성화된 상태의 예술관을 가져야 된다. 그것은 어쩔 수 없는 시대적 변화입니다. 근데 지금 당장도 그러고 있잖아요. 호텔 아트페어도 자기 색깔을 가진 호텔 아트페어는 자리 잡아 나갑니다. 나는 우리 중저가야. 난 쉽게 효과를 많이 누릴래. 중저가 브랜드에 대한 예술을 수용하고 있어 라고 하는, 거기는 살아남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있죠. 뭐, 이 화랑협회에서 나 고급화 시킬래. 거기도 살아남습니다.
거기다 이제는 이 생활미술을 중심으로 하는 뭐 소품 디자인에 대한 것도 자리 잡을 것이고요. 공예도 이제 저기 이제 이 쓰임새는 진짜 쓰는 공예가, 우리나라 공예가 조금 힘들었던 것이 사면은 두 번 다시 사지 않고 resale이 어렵습니다. 내가 간혹 그 말씀 드리는 이맛도 생태계 변화에 대한 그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 우리나라 도자기 시장이 확, 어, 확산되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발을 팔든 생활 가구, 생활식기를 팔든 살 땐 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 비싼 건 몇백만 원씩 합니다. 이것을 열 개를 만들건 백 개를 만들건 판매되는 순간 진열장으로 들어갑니다. 백 개를 만들면 백 개 다 보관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희소성이 발생을 하지 않아요. 백 개가 만들었으면은 구십 개나 구십다섯 개 깨지고 없어져야 나머지 다섯 개나 열 개가 전체의 가격을 몰빵 받는데 그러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쓰지 않으니까 보존되어 있으니까 다 남아 있으니까 resale이 안 되는 것이고 가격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지금 이 생활자기 그냥 가격대가 많이 낮아지면서 저변 확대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생활자기가 많이 활성화되려고 봐요. 도자기 쪽에서는요. 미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식적인 그림을 그리는 것, 디자인 요소가 있는 것, 아니면 저기 좀 이 고민을 많이 하게 하는 것, 아니면 생활 소품이나 영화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 아니면 문학을 이 함께 할 수 있는 것, 뭐 일스나 삽화 같은 것들, 이러한 분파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이 개별화되어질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 나는 어디에 추구하리라고 하는 그 집단이 형성되어야죠. 내 집단 이러해라고 하는 집단 구조, 흔히 말 요즘 말하는 거죠. 집단지성이라고 그러죠. 집단지성의 개별화, 개별 집단화 될 것으로 판명되어집니다. 또 하나의 되게 변화되는 것은요. 이 뭐 지금 현재도 그러고 있습니다만 오피스 갤러리의 확장이죠. 그냥 이름만 있는 갤러리, 아트페어만 전문으로 하는 갤러리가 또 여전히 더 자리, 자리 잡고 있을 것이고요. 거기에 등장하는 화가들이 매번 등장하니까요. 생활미술 하시는 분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니까요. 그러니까 고급화될 수 있는 내 화랑은 고급화시킬래 이러한 것들이 많이 정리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현재 아트페어 또 아트 아트페어 포함한 백 개, 백오십 개 정도 되는데요. 이것도 좀 어느 정도 정리되리라고 봅니다. 또, 또 하나는 저, 음, 현재 좀 얼마 전에 그렇죠. 이 마이애미 아트페어가 끝났죠. 마이애미 비치, 예, 해변에 텐트 쳐가, 천막 쳐가지고 이 아트페어 열리는 거. 우리나라도 그러한, 어, 해변 천막 아트페어가 생길 조짐이 보입니다. 뭐 이동이 용이하니까요. 공간만 있으면 쉽게 올 수 있는 장소에서 하면 되니까 호텔 아트페어보다 오히려 더 그쪽이 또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래서 대형 그림들이 자리 잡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래저래 생각해보면요. 한 해를 보내면서 새로운 해를 어, 맞이하면서 분명한 건 그거예요. 미술 생태계가 변하고 있죠. 생태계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고 팔고는 같지만은 어떻게 사고 팔고에 대한 개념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림을 그려서 아무 그림을 그려서 아 죄송합니다. 아무 그림을 하면 안 되고 그 그림을 소중하게 그려서 아트페어 내보내서 거기에서 그냥 낚시하듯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사주는 것, 그것은 이제 점점 희박해질 것입니다. 근데 처음 하는 아트페어 아니면 아직까지 많이 예술가 이 인지도를 못 하신 분들에 대한 이 지인 판매는 뭐 앞으로도 영원히 쭉 죽을 때까지 일어날 것이고요. 지인 판매에 대한 집중도가 집중도가 변하지 않을 거예요. 계속 하실 것인데 대신에 이게 매년 변화하듯이 이 십 년 주기설이 뭐 있든 없든 상관없이 미술시장의 구조 변화에 의해 가지고 좋은 그림이 자리 잡는 시기, 현재는 그것이 우리나라 미술시장의 과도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K아트 많이 뜨지만 K미술이 뜨지 못했던 이유 중에 제일 큰 건 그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술가에 대한 집중 조명이 부족했다는 말씀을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예술가들의 집중 조명이 정말 필요합니다. 화가, 예술가를 수출해야 됩니다. 이제 그 앞으로는 아마도 예술가에 대한 집중도가 늘어나면서 그림보다는 예술가에 대한 조명이 더 크게 확장될 거라고 보입니다. 뭐 현재도 그렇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예술가를 조명하는 전시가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 중견 원로 화가들 중에서 스타화가들이 내년에는 대거 등장하리라고 예상합니다. 젊은 작가들보다도 중견 이후에 육십 대 중반, 어, 넘은 오랫동안 삼사십 년 작품 활동하면서 자기 세계를 구축했던 분들에 대한 탐구가 지금 현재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조명이 늘어나고 있고요. 뭐 정부기금, 문화진흥기금에서도 그런 것들에 대한 집중 조명이 더 중시 여기고 있습니다. 어, 예술가에 대한 음, 도록 발행이나 그 작가의 일, 일대일을 담은 것들, 회고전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또 미술시장에 의해서 거대 자본, 몇몇 갤러리 거대 자본에 의해 가지고 집중되는 작가들, 예술가들 때문에 조명받지 못했던 좋은 예술가들에 대한 조명이 지금 현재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생태계의 변화죠. 좋은 지점입니다. 어, 이 경제력이 있는 분들이 그런 분들에 대한 조명을 해서 그들을 마케팅하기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생존에 있는 작가도 중요하지만은, 활동한 작가도 중요하지만은, 이 원로하거나 이 작고하신 분들에 대한 조명의 시기가 됐습니다. 곧 때가 됐습니다. 지금요. 많은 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고 연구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육 년 이후의 미술시장은 또 감히 예단합니다만 예술가에 대한 지명도와 인지도를 위해서 예술관을 파는 시장이 나올 것이고, 젊은 예술가들에 대한 하락 시기, resell이 안 되니까 어렵죠.
중견 작가, 원로 작가에 대한 조명이 클 것이고 아트 페어가 정리될 것이고 계층별, 계급별, 상황별 아트 페어로 분리될 것이고 예술가들에 대한 이 생활미술인과 전문미술에 대한 구분점이 서서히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어쨌든 우리는요, 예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생태계 변화에 대해서 적응을 해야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갤러리는 갤러리 나름대로, 예술가는 예술가 나름대로. 뭐 이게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컬렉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사회 변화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음, 문제가 조금 다르긴 하죠. 여기에 또 한 가지 빠져있는 것이 우리 이론가들이죠. 미술평론가들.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건 감히 말씀드리습니다만 정부에서 월급 주는 미술평론가가 필요합니다. 음, 자유롭게 평론, critic, 흠집낼 수 있는, 흠집내는 글쟁이들이 필요한데 이 아직까지 기관에서 이런 분들에 대한 생활보호를 많이 해주지 않으니까 이게 전시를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돈을 받아야 되는 이런 현상이 자꾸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를 못하는 풍토가 되어버렸죠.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미술평론, 학계, 미학계, 미술, 예술학 하는 하시는 분들에 대한 사회적 지명과 사회적 지원이 절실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변화의 시기, 이 힘차게 버티면서 발표하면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긴 얘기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힘들었죠. 중간에 끊으신 분도 있겠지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미술만평 박정수이면서 어, 여기 이 좋아요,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